군대 빼고 싶어하는 너에게 가르쳐줄래? 너만 알고 있어 공익하는 법. 딸깍딸깍 오늘도 캐리 알아봐줘. 아님 삐질게. 게임 끝나고 명예는 꼭 나에게 양보해야 돼. 신검 가는 길은 멀리 돌아가줘. 허리 아프니까.
이맘 안아줘.
공익 가는 법. 공익 가려면 어느 정도 신체 질환 경력은 있어줘야 해. 너만 알고 있어 공익하는 법 가르쳐줄게. 조금 불편하고 많이 간절하니까 적극적으로 공익 어떨 것 같아? 말을 안 했지만 신교대 가는 날 나 진짜 웃겼어.
이맘 안아줘.
공익 가는 법. 공익 가려면 새벽에 경계 근무 갈 땐 무조건 춤추며 가자. 너만 알고 있어 공익하는 법 가르쳐줄게. 제멋대로 해. 롤밖에 모름. 하지만 귀여우니까 용서.
쓰담쓰담 해줘.
공익 가는 법. 지난 몇 년간 너가 군 뺄라고 노력하셨잖아. 나는 공익임. 그러니까 내 말은 꼭 잘 들어. 공익 가려면 너 할 수 있어.